자연수 곱하기 대분수인데 이거 중학교 올라오면 뭐라나 이거 분배 법칙으로 나오는데 분배시킨다는 거 잘 봐라. 왜 그러냐면 여기에 생략돼 있는 기호가 하나 있는데 더하기 기호야. 더하기 2 더하기 4분의 1 그 다음에 8 곱하기 이렇게 볼 수 있거든. 그럼 이렇게 곱하면 8이 빨리 빨리 곱하면 16이 되고 8이 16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8을 4등분 내면 2등분 남지. 이렇게 답은 18이 나와. 욕 아니야, 욕 아니야, 욕 아니다, 욕 아니다, 욕 아니다. 이게 18이 나오는데 이렇게 자연수와 이 대분수 2와 4분의 1을 이 대분수 자연수와 진분수 꼴로 고쳐가지고 두 번 곱하는 이 방법 진짜 기억 잘해야 된다. 이 화면이 좀 그렇네. 이거 뭐냐면 이 화면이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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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형광등 불빛이 내려온 것 같다. 그래서 여기가 맹점, 맹점 요 부분 맹점, 맹점. 요거 봤지 이거? 약분 이렇게 시키잖아요. 대각선으로. 4가 들어가니까 2, 4가 들어가면 1, 4가 들어간다고? 4가 들어가면은 아침에 사과는 몸에 좋다더라고. 사과 들어가면은 사과 몸에 탁 들어가면 아주 좋아. 좋은 약 기운이 생기기 때문에 약분 되는 거야.